신명기 십구 장 도피성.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에서 저 민족들을 내쫓으시고 여러분이 그들의 성읍과 집에 들어가 살게 되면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차지하라고 주시는 땅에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성읍 셋을 따로 떼어 놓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차지하라고 주시는 저 땅을 세 지역으로 나누고 각 성읍에 이르는 길을 닦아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그곳으로 피신할 수 있게 하십시오. 살인자가 그곳으로 피신하여 보호받을 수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원한을 품은 일 없이 실수로 이웃을 죽인 사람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과 함께 나무를 하러 숲에 가서 도끼를 휘두르다가 그만 도끼날이 자루에서 빠져 그 이웃이 맞아 죽었다고 합시다. 그 사람은 이 세 성읍 가운데 한 곳으로 피신하여 목숨을 건질 수 있습니다. 그 성읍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복수심에 불타는 피해 보복자가 그 사람을 뒤쫓아가서 잡아 죽이고 말 것입니다. 거리가 먼 탓에 죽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죽게 됩니다. 사람을 죽인 것이 그의 잘못이 아니고 살인자와 피해자 사이에 원한을 살 만한 일이 없었는데도 그런 참극이 빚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에게 명령합니다. 여러분을 위해 성읍 셋을 따로 떼어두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조상에게 엄숙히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의 땅을 넓혀주시고 그 경계를 확장해 주시고 여러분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 전체를 여러분에게 주시면, 다시 말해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대로 여러분이 열심히 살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 평생에 실천하여 그런 일이 일어나면 여러분은 이 세 성읍에 다른 세 성읍을 추가하여 무고한 피가 여러분의 땅에 떨어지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땅이니 여러분은 그 땅을 무고한 피로 더럽혀 피 흘림의 죄를 뒤집어 쓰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이웃을 미워하여 숨어서 기다리다가 그를 급습하여 쳐 죽이고 이 성읍들 가운데 한 곳으로 달아난 경우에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그가 살던 성읍의 장로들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붙잡아 돌아오게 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그를 피해 보복자에게 넘겨주어 죽게 해야 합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마십시오. 이스라엘에서 사악한 살인을 말끔히 씻어버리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깨끗한 공기를 마시며 잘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땅에 첫 발을 들어놓은 여러분의 조상이 오래전에 자기 소유지 경계로 세워놓은 경계표를 옮기지 마십시오. 어떤 범죄나 죄도 한 사람의 증언만으로는 유죄 판결을 내릴 수 없습니다. 증인이 두세 사람은 있어야 그 일을 판결, 판결할 수 있습니다.
악의를 가진 증인이 나타나서 어떤 사람에게 죄가 있다고 말하면 다툼에 연루된 두 당사자는 하나님 앞에 그 당시 직무를 맡은 제사장과 재판관들 앞에 서야 합니다. 재판관들은 철저하게 신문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인이고 자기 동족 이스라엘 자손에 대해 거짓 증언을 한 것이 드러나면 그가 상대에게 주려고 했던 것과 똑같은 벌을 그에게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공동체에서 더러운 악을 말끔히 쓸어버리십시오. 그러면 백성이 여러분이 한 일을 듣고 마음에 깊이 새겨 여러분 가운데에서 그와 같은 악을 다시는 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마십시오. 목숨에는 목숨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갚으십시오. 신명기 이십 장 전쟁에 관한 법. 여러분이 적과 싸우러 나가서 여러분보다 많은 수의 말과 전차와 군사를 보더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여 움츠러들지 마십시오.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이끌어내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전투가 시작되려고 하면 제사장을 앞에 내세워 전군에 말하게 하십시오. 제사장은 이렇게 말하십시오. 이스라엘 여러분 들으십시오. 잠시 후 여러분은 적과 전투를 벌일 것입니다. 전의가 꺾이지 않게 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저하지 마십시오. 침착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면서 여러분과 더불어 적과 싸워 승리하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장교들을 내세워 전군에 말하게 하십시오. 새 집을 짓고서 아직 준공식을 하지 못한 사람이 이 자리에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으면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그가 싸우다 죽어서 다른 사람이 준공식을 거행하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포도밭을 일구어 놓고서 아직 포도를 맛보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으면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그가 싸우다 죽어서 다른 사람이 그 포도를 맛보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약혼하고서 아직 아내를 맞아들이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으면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그가 싸우다 죽어서 다른 사람이 그 여자를 맞아들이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장군들은 또 이렇게 말하십시오. 전의가 꺾여 두려운 사람이 이 자리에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으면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래야 그의 동료들이 그의 소심하고 겁 많은 모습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장교들은 전군의 할 말을 마쳤으면 지휘관들을 임명하여 부대별로 소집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성읍에 다가가 공격하고자 할 때에는 먼저 평화를 원합니까? 하고 큰 소리로 말하십시오. 그들이 평화를 원합니다. 하고 여러분에게 성읍을 개방하면 그곳 사람들을 강제 노역자로 삼아 여러분을 위해 일하게 하십시오. 그러나 그들이 평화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전쟁을 고집하면 곧바로 공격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실 것이니 거기 있는 모든 남자를 칼로 쳐 죽이십시오. 그러나 여자와 아이와 가축은 죽이지 마십시오. 성읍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전리품으로 취하여 여러분이 먹고 사용해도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성읍들, 곧 여러분 주변의 민족들에게 속하지 않은 성읍들은 이런 식으로 처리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민족들의 성읍은 경우가 다릅니다. 그들은 한 사람도 살려두지 마십시오. 그들을 거룩한 진멸의 제물로 삼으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헷 사람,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여부스 사람을 진멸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그들이 자기 신들과 어울리며 행하던 역겨운 짓을 여러분에게 가르쳐서 여러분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죄를 짓게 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성읍을 공격하러 올라가 오랫동안 포위하고 있을 때 도끼를 휘둘러 나무를 쓰러뜨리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그 나무들은 여러분이 장차 먹을 양식이니 베지 마십시오. 그 나무들이 군사들처럼 무기를 들고 여러분과 맞서 싸우러 올 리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예외입니다. 그런 나무는 베어서 여러분에게 저항하는 성읍을 함락하기까지 그 성읍을 포위하고 공격하는 데 필요한 병기 재료로 사용하십시오. 신명기 이십일 장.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땅에서 들에 방치된 주검이 발견되었는데 누가 그를 죽였는지 아무도 알지 못할 경우 여러분의 지도자와 재판관들이 나가서 그 주검이 있는 곳에서부터 인근 성읍들에 이르는 거리를 재어야 합니다. 그 주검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의 지도자와 재판관들은 아직 부린 적도 없고 멍에를 메운 적도 없는 암송아지 한 마리를 끌고 오십시오. 지도자들은 물이 흐르는 골짜기, 땅을 갈아엎거나 씨를 뿌린 적이 없는 골짜기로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목을 꺾으십시오. 그런 다음 레위인 제사장들이 나, 제사장들이 나서십시오. 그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이런 일과 관련해 그분을 섬기고 법적 소송과 폭력 범죄를 수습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선언하는 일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주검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의 지도자들 모두가 물가에서 목이 꺾인 암송아지 위에서 손을 씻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우리는 이 사람을 죽이지 않았고 누가 이 사람을 죽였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정결하게 해주십시오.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이 살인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이스라엘은 그 살인에 대한 책임을 벗게 될 것입니다. 이 절차를 따름으로써 여러분은 그 살인에 관여했다는 의혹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적과 싸우러 나갈 때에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승리를 안겨주셔서 포로를 사로잡았는데 여러분이 그 포로들 가운데 아름다운 여자를 보고 마음이 끌려 그 여자와 결혼하고 싶은 경우, 싶을 경우 여러분은 이렇게 하십시오. 그 여자를 집으로 데려가 머리를 손질하고 손톱을 깎고 포로로 잡혔을 때 입고 있던 옷을 벗어버리게 하십시오. 그 여자는 한 달 동안 여러분의 집에 머물면서 자기 부모를 생각하며 애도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야 여러분은 그 여자와 잠자리를 같이하여 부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여자가 여러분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녀를 놓아주어 원하는 곳 어디서든 살게 해야 합니다. 그 여자를 팔거나 종으로 부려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그 여자를 욕되게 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남자에게 두 아내가 있는데 한 아내는 사랑을 받고 다른 아내는 미움을 받다가 둘 다 그 남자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때 미움받는 아내의 아들이 맏아들인 경우 그 남자는 자기 아들들에게 유산을 나누어 줄 때 진짜 맏아들인 미움받는 아내의 아들을 제쳐놓고 사랑받는 아내의 아들을 맏아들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는 미움받는 아내의 아들, 곧 진짜 맏아들의 상속권을 인정하여 자기 유산에서 두 배의 몫을 그에게 주어야 합니다. 그 아들이 생식 능력의 첫 번째 증거이므로 맏아들의 권리는 그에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부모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반항하는 고집센 아들이 있어 부모가 아무리 타일러도 말을 듣지 않을 경우 부모는 그를 강제로라도 성문에 있는 지도자들 앞으로 끌고 가서 우리 아들 녀석은 고집센 반항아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을 한마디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먹보이고 술꾼입니다. 하고 말하십시오. 그러면 성읍의 모든 사람이 그에게 돌을 던져 죽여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가운데에서 더러운 악을 말끔히 제거해야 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일어난 일을 듣고 두려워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죽을 죄를 지어서 사형 선고를 받고 처형되어 나무에 매달린 경우 그의 주검을 밤새도록 나무에 매달아 두지 마십시오. 그날로 무덤에 안장하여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더럽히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사형당해 나무에 매달린 사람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기 때문입니다.